안녕하세요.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. 일억대 특급 매물을 찾았습니다. 방도 큼직큼직하고 부엌과 거실도 넓은 투룸인데요. 넓은 복층과 테라스까지 갖춰진 구조로 파격 할인가인 일억대로 분양합니다. 선부역 도보 십 분 거리로 위치도 좋으며 일 층 주차장과 엘리베이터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두 대, 호텔식 건식 세면대와 샤워 부스까지 갖춰져 있는데요. 딱 한 세대 남아있는 마지막 세대로 빠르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